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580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은 국무위원 후보자라는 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사실은 국무위원들 청문회가 열리고 있는 기간인데요. 그 중에서도 후보자, 그 중에서도 후보, 후보가 무슨 뜻이냐? 글자로 봤을 때 우리가 후보라는 말을 모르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. 그렇지만 과연 정말로 따지고 보면 후보가 무엇을 뜻하느냐, 이 글자 한자 한자가, 그리고 그게 무슨 뜻이냐라는 것을 사실은 좀 살펴봐야 돼요. 글자로는 알아도 한자로는 알더라도 뜻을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. 네, 우리가 많이 씁니다. 후보, 후보자, 입후보, 후보자 청문회, 국무위원 후보, 국가대표 선수 후보. 네. 그럼 도대체 이 한자로는 이렇게 씁니다. 후보. 그리고 이것을 읽을 수 있는 분도 있고 쓸 수 있는 사람까지 있습니다만, 그러면 이 후가 무슨 뜻이고 보가 무슨 뜻이냐? 글자 그대로 후는 압니다. 그렇지만은 두 글자를 합친 낱말로 후보에서 이게 후자가, 특히 후자가 무슨 뜻이냐라는 것은 따로 공부하지 않으면 좀 어렵습니다. 자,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글자 분석에 앞서서 국어사전부터 먼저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 네, 조금 길지만은 한번 보겠습니다. 후보 사전을 보니 앞으로 어떤 신분이나 지위에 오를 자격을 가지며 뽑힐 수 있는 범위에 들어있는 처지 또는 그러한 사람이다. 새 위원장의 후보로 물망에 오르다. 제가 가진 사전에 나온 예문입니다. 그리고 또 선거에서 선출되기를 바라서 스스로 나선 사람이다. 국회의원 후보, 그렇죠? 또는 정원이 미달일 때 그 자리를 채울 자격을 가진 처지 또는 그러한 사람을 말하는데 국가대표 후보 선수라. 예, 이거 각각이 어떤 처지에 있는 사람이라는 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걸 왜 후보라 하느냐 하는 것이죠. 이 후자는 묻는다 뜻이에요. 또는 기후란 뜻이에요. 네. 보는 기울보, 뭘 기입는다. 옷이 떨어졌을 때 옷을 기입는다. 뭐 그런 뜻이에요. 자, 우선 글자를 보겠습니다. 물을 후 또는 기후 할 때 쓰는 것인데 이것은 관역후와 뚫을 곤으로 되어 있어요. 관역후와 이 물을 후는 상당히 헷갈리기 쉽습니다. 사실은 실제 쓰다 보면 관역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표적을 얘기하죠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원래 옛 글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기석음자예요. 그리고 화살시입니다. 화살로 뭔가 기석을 노린다 또는 표적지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여기에 사람인을 붙였다 또 이제 옛 글자에 보면, 그리고 위에 또 이게 뭐가 올라가 있습니다. 이것도 또 어떻게 보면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가 모양이 많이 바뀌었죠. 그래서 이것은 관역이다 또는 제후라고 할 때 쓰는 제후후예요. 이것은 이제 사람인을 붙여서 사람 중에서 관역을 잘 맞추는 자가 제후가 된다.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글자는 이 관역후, 제후후가 아니라 물을 후가 돼요. 여기에 보면 뚫을 곤이라는 글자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여기 뚫을 곤이 더 들어가서 되어 있습니다. 자, 관역이 있는데 과녁을 저는 해석을 사실은 잘 못하겠습니다. 그렇지만 어떤 분의 해석은 이 과녁을 제대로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 뚫어지게 본다. 뚫어지게 본다. 그래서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이걸 보는 것을 뭐 묻는다 또는 살핀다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화살이 과녁에 맞았는지 살피는 사람이다. 그리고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게 살핀다 또는 기후, 기후라는 것도 하늘의 어떤 기후가 어떻게 변하는지 좀 뭐 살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묻는다, 기후라, 뭐 그런 것을 살핀다 이런 뜻을 가지게 됐습니다. 네, 이 글자 해석에 너무 구애받으시지 마시고 뭐 이런 글자들을 쓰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. 그리고 김는다는 것은 옷을 김는다 할 때 옷이자입니다. 그렇죠. 옷이자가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죠. 병으로 쓰일 때는 그렇게 바뀝니다. 그리고 이것은 막 발음이 왔다고도 볼 수 있고 사실 뜻도 왔다고 볼 수 있는데 우선 여기서는 발음이 왔다고 보고 이 크다는 뜻의 클보예요. 이것은 싹이 땅에 이렇게 딱 밀착되어 있는 부분이다. 그래서 어떤 구멍이 났을 때 밀착을 시켜서 김는다 막 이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두 글자 합치는 후보 중에 후가 도대체 무슨 뜻으로 쓰이느냐, 용례를 보면서 보겠습니다. 첫째, 살핀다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뭘 이렇게 살핀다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막 척후다, 척후, 척도 이렇게 살핀다는 뜻이에요. 척후병 막 이런 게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오늘 나온 낱말과 관련이 되는데 기다린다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기다린다, 무엇을 메꾸기 위해서 기다린다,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막 징조라는 뜻도 있습니다. 징후가 어떻다. 그리고 문후를 올린다. 어른에게 어른이 상태가 어떤지 이렇게 참 잘 계시는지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문후 여쭸이다, 문후 올린다, 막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후가 그런 의미로 쓰인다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 후보라는 것은 옛날에 중국의 청나라에서 임용대기를 하는 관리가 될 자격을 가진 자다. 그 사람을 후보라고 했다는 것이죠. 지금 우리나라 보면 막 국가고시 임용시험을 치고 이제 그 범위 안에 들어서 기다린다. 그래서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본 여러 가지 예문, 제가 앞에 본 예문이에요. 그래서 어떤 지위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, 또는 투표를 해서 내가 당선이 될지 안 될지, 또는 국가대표로서 어떤 자격을 가지고 앞에 선수가 이제 없어져 좀 비었을 때 다시 들어가는 사람. 그래서 기다리는 사람을 가지고 우리가 후보라고 하고, 그 직접적인 용례로는 중국 청나라 때 이런 관리가 될 어떤 막 그런 사람을 후보라고 했다, 이렇게 되는 것이죠. 네, 오늘 후보라는 말을 살펴봤습니다만 사실 저 자신도 뭐 그렇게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사전에서 정의하기를 여기에서 후는 기다린다는 뜻이다. 보는 기운을 보니까 어떤 결혼을 기다린다. 그렇죠? 어떤 결혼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의 상태를 후보라고 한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